안녕하십니까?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고난주간 이틀째입니다. 4월 7일 화요일입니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부터 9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제 유월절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죠. 그 집에 와서 식사하고 있을 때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은 이 여인이 바로 그 마리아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죽었던 오빠가 얼마 전에 다시 살아난 사건이 있었잖아요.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남자들이 모여서 식사를 할 때 여자가 왔다 갔다 하거나 이렇게 특별히 음식을 준비하는 것 외에는 이렇게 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그 뜨거운 그 시선을 의식하면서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의 시선 의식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떤 행위를 못하지 말고 그것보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이렇게 했습니다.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드는요, 히말라야에서 나는 매우 고급 향유였었는데 그 가격이 300데나리온이라고 했는데 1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값이에요. 그러니까 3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은 1년 12달 계속 일을 하고 그 일한 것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다 모은 것 정도 되는 그런 값어치가 300데나리온이었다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큰 가격이었었던 것이죠. 자, 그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그냥 깨어서 다 부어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걸 보고 못마땅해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누가복음 같은 데 보면은, 요한복음에 보면은 가룟 유다를 도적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있는 것을 훔쳐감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저거를 팔아가지고 300데나리온을 헌금을 했으면 그것을 자기가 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터인데 그 기회를 날려버렸기 때문에 화가 난 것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어떨 때는 낭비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우리가 거룩한 낭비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장래를 미리 예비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8절에 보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헌신에는 반드시 상급이 따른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일은 다 시간 속에 다 파묻힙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시간이 지나가면 다 파묻히지만 오늘 예수님을 위해서 행한 이 마리아의 일은, 이 헌신은 파묻히지 않고 오늘도 지금까지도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헌신을 하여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시는 그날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주님께 우리의 온전한 헌신을 드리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힘써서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탤런트를 드리고 우리의 모든 은사를 드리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위해서 드리고 헌신할 수 있는 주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각처에 흩어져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흩어져 있는 우리의 자녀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강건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